빨리 나가, 얼른. 얼른 나가. 얼른 나가. 얼른 나가. 빨리. 나가. 빨리 나가, 얼른 나가. 얼른 나가. 얼른 나가. 이게 이제 아주 그냥 말을 안, 안 타, 그냥. 말을 안 타 죽겠네, 이거. 빨리 나가, 얼른. 나가. 어? 야, 너 빨리 나가. 나가, 얼른. 나가, 새끼야. 얼른 나가, 얼른. 빨리 나가. 응? 얼른 나가, 얼른. 빨리 안 나가? 얼른 나가. 나가, 나가, 나가. 얼른 나가. 얼른 나가. 빨리 나가. 나가. 나가, 얼른. 빨리 나가, 얼른. 아우, 진짜. 이게 말을 안 타, 이 새끼야, 아주 그냥. 빨리 나가, 얼른. 빨리 안 나가? 응? 안 나갈래? 나가, 나가. 얼른 나가. 나가, 얼른. 빨리 나가. 빨리 나가, 얼른. 배송, 빨리 나가, 얼른. 나가. 빨리. 얼른 나가. 빨리 나가, 얼른. 얼른 나가. 얼른 나가. 빨리 나가, 얼른. 나가. 빨리 나가라고. 나가라고. 빨리 나가라고, 임새끼야.